안녕하십니까, 지애농원 김천식입니다. 오늘 5월 31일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오전 9시 정도 됐는데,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그래 최근에는 계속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쌀쌀했는데 오늘은 한 8시부터도 기온이 확확 올라가면서 날씨가 굉장히 좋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 영상 촬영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보호살균제 해가지고 다이세넴 45랑 엽면 11호다가 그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염화칼슘 1kg를 올해 처음으로다가 살포를 해줬습니다. 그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늘처럼 이렇게 기온이 높지도 않고 아침에 안개가 자작하게 껴 있으면서 그 안개가 한 9시, 한 10시 가까이 되도록 이렇게 산에 안개가 확 껴 있으면서 바람도 안 불고 오히려 막 아침에 너무 추운, 우위를 입고 있는데도, 그렇게 해가지고는 염화칼슘 살포는 잘했습니다. 온도도 낮은 편에 잘 살포를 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 잎 상태를 이렇게 보면은 후락스 부사 5년차 뿌옇게 이렇게 다이세넴 45가 묻어 있고, 뭐 염화칼슘 온도가 낮아서 낮기도 하고 해서 잘 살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 오늘 주제로 말씀드릴 거는 6월달 해야 할 일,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되는 이유 물음표 물음표로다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 6월달 해야 할 일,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5월 말에서 6월 초 이렇게 갈반 초기 증상이 나타나시는 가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보통 5월 말에서 6월 초에 갈반 초기 증상, 좀 번지는 증상이 보이신 분들이 있는데, 그때 보이면 안 되는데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한 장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셨는데 보시면은 그 중간에 잎이 황화현상 비슷하게 노라면서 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변 잎이 보면은 검은 이렇게 반점 비슷한 게 이렇게 있으면서, 거기 번지는 잎이에요. 번진 잎. 확산을 하는 겁니다. 거기.
그래서 5월 말이나 6월 초에는 좀 빠른 편이에요. 그러니까 빠른 거, 탄저도 그렇고 빨리 이렇게 발생이 보이는 분들은 좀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장마가 6월 말 정도 예측을 하고 있는데 조금 땡겨질 수도 있어요. 6월 중순이 될 수도 있는데 장마 전에 벌써 이렇게 갈반이나 이렇게 이런 증상이 갈반 잎이 보인다는 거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거. 그래 작년에 제가 영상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방제는 예방이다. 예, 보이면 안 된다. 예, 보이면 안 됩니다. 보이면 안 보이면은 방제를 잘 된 거예요. 예. 저희가 5월달에 계속 살포를 하면서 잎을 보지만은 갈반 증상이 5월달에 나올 일이 없으니까 이게 감염이 됐는지 어떻게 됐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는 저 같은 경우에 어제 보호제 넣고, 예, 정규방제약 살포하고 보호제 넣고 촘촘히 하잖아요. 근데 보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안 보이면은 괜찮은 거예요. 안 보이면은 탄저가도 그렇고 안 보이면 됩니다. 근데 보이면은 초기에 잡아야 돼요. 초기에 잡아야 된다는 거는 뭔가 하면은 예찰입니다. 예찰. 빨리 발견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이 보니까 이게 조금 갈반 초기 증상이 좀 보이네. 초기에 잡아야 돼. 초기에 발견해서 전문의랑 상의를 해가지고 약제를 받아와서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5월 말이나 지금 오늘 5월 마지막 날인데 지금 뭔가 좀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고 6월 초에 수시로 이렇게 예찰을 하면서 특히 이렇게 고목, 저기 뭐지, 이렇게 좀 복잡한 수관 내부가 복잡한 과수원을 가지고 이렇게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후브락스 부사 11년차, <laughs> 예, 그런 데는 수관 내부에 뭔가 좀 이상한 잎이 없는가 이렇게 한번 보시는 예찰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어느 정도 보이면 안 되지만 초기에 꼭 잡으면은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번짐을 막고 초기에 잡아야 된다, 빨리. 그러면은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잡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 확산을 못 막았을 때, 갈반이 번지는 증상을 못 막았을 때 장마를 맞이하게 되면은 잡기가 힘들다는 거. 그래서 지금 뭐 5월이나 5월 말이나 6월 초, 6월 초가 다 됐으니까 그때 예찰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6월달 해야 할 일 해가지고는 조금 나눠서 촬영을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 첫 번째는 엽면시비죠. 그래서 황산 마그네슘, 저 같은 경우 1회 살포를 했고, 한 번 더 장마 전까지 2회니까 2회 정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장마 전에 한 번 더. 그러니까 요번에 칼슘을 살포했으니까 어제 다음에 황산 마그네슘을 한 번 더 하면은 장마 전에 잎을 좀 강화시키고 잎을 푸르게 하고, 예, 강화시키는, 예, 황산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하는 거는, 예, 2회로 끝나는, 예, 그리고 칼슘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인산가리 를 또 해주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엽면 시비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 엽면 시비는 뭐 이렇게 댓글에 보면은 같이 혼용을 해도 되냐, 뭐를 이렇게 같이 해도 되냐 하는데, 네, 안 됩니다. 엽면 시비는 저 같은 경우 정규방제약 살포하고 5일 후에 보호살균제 살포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규방제약에 제가 뭐 황산 마그네슘을 살포를 했다. 그러면 5일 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한 3일 정도 지나면은 길항작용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5일 후에 보호살균제 살포할 때 칼슘을 하고, 또 5일 후에 뭐 인산가리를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그걸 혼용을 해서 살포하면은 효과도 없고 길항작용이 있다는 거, 예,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엽면 시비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저희가 땅에 이렇게 뿌려주는, 예, 황산가리, 예, 당도, 착색, 그런데 당도를 올려주는 황산가리를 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벌써 뿌려놨기 때문에, 그런데 6월 달에 6월 초나 중순, 늦어도 중순에는 황산가리를, 예, 이렇게 사과나무 밑에 뿌려주는, 예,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두 번째로 엽면 시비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저희가 해야 할 일이죠. 해야 할 일. 예, 해야 할 일은 뭐가 있는가 하면은, 사과가 이렇게 달려있는, 예, 나무들은 1차 적과, 1년 적과를, 예, 6월 중순 까지는, 예, 마무리를 하셔야지 사과 비대에 영향을 안 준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 그래서 6월 중순까지는 이제 마무리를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벌써 1차 거리적과를 마무리를 하셨고, 2차 거리적과를 뭐 어느 정도 또 했거나, 예, 또 그것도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역에 따라 좀 틀립니다. 저희는 조금 늦는 편이에요. 문경 쪽에서도 조금 춥고 조금 늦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뭐 1차 거리적과를 마무리했는가가 아니라 조금 상이하다는 거. 예, 사과 크기도 좀 상이합니다. 예, 문경 쪽에도 뭐 신기나 이런 쪽에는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벌써 저희 거보다 2배 크기 정도 <laughs> 예, 되어 있기 때문에 문경만 해도, 예, 그쪽에는 벌써 2차 거리적과를 다 해야 되겠죠. 2배 정도 크니까. 예, 그런 식으로 좀 차이는 있다는 거. 그래서 6월 중순 까지는 1차 거리적과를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뭐 유목 같은 경우에는 유인 적심, 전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이 적기, 저희 지금 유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5cm, 이클립 5cm로 유인을 하면은 좋은 시기긴 한데, 조금 늦더라도 6월 달에도 5cm가 아니라 6cm로 하더라도 유인은 해놔야 됩니다. 어떻게든 간에. 수형이 너무 흐트러져 가지고 이렇게 막 도장지성으로 막 굵은 측지가 확 확 올라가 있으면은 그걸 내려봐야 그건 전지할 때 또 날아가서 그루터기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2년차 같은 경우에는 3년차에 사과를 착과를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꽂는 결가지 형성이 안 돼 있는데 사과를 착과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늦더라도 6cm로 하든지 이렇게 하더라도 수평 유인, 그 다음에 뭐 적심을 때에 따라서 해야 되면 적심, 이렇게 해가지고는 유목들은 그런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목 좀 이렇게 좀 나무가 뭐 10년이라든지 이렇게 돼 가지고 수관 내부가 복잡한 나무들, 5년차 같은 경우 작년에도 수확기에 제가 막 도장지가 막 서 있기도 하고 한데도 그냥 놔둬버리죠. 5년차, 후락스 5년차는 제가 너무 복잡하지 않고 약이 주관 내부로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냥 놔둬버립니다. 예. 그럼 뭐 그런 놔두는 이유는 있어요. 또 하기 싫어서 <laughs> 놔두는 게 아니라 놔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조금 사과의 뭐 비대라든지 착색이라든지 당도라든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는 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고, 근데 너무 이렇게 주관 내부가 막 이렇게 10년생인데 막 주관 내부가 복잡하고 막 도장지가 많고 한 가운데는 도장지를 제거를 해주고, 뭐 하계전정이라고 하긴 하는데, 뭐 하계전정 하시는 분들은 하계전정, 그 다음에 도장지 수관 내부가 복잡한 나무들은 도장지 제거를 해주셔가지고 부사 같은 경우 갈반이나 이런 거 안 생기게끔 하셔야 되겠죠. 방제가 잘 되게끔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방제입니다. 방제. 그래서 방제는 장마 전 방제, 장마가 접어들어서 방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장마 전에는 뭐 그냥 이렇게 살포를 하고 이렇게 해왔지만은, 장마가 실질적으로 시작되면은 저희가 사용해야 될 게 전착제하고 고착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착제, 고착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저희가 장마가 시작되게 되면 대기가 불안정하고 소나기가 자주 오고 하잖아요. 그리고 비양이 많습니다. 우선 비양이 자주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약을 이렇게 제가 보호제를 살포해 놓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비를 이렇게 맞으면은 뭐 한 5mm 정도 와가지고는 약효과가 확 떨어지고 그렇진 않겠지만 30mm 이상, 40mm, 100mm가 오고, 뭐 장마에는 뭐 200mm도 오고, 뭐 며칠 해가지고는 뭐 300mm도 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30mm 이상이 비가 이렇게 쭉쭉 오게 되면은 약효과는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기도 불안정하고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저희가 보통 전착제나 고착제를 사용을 안 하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방제를 지금처럼 이렇게 했을 때는 약효과를 제대로 받는 게 한 8시간 정도 약을 살포하고 지나면은 약효과를 거의 다 봤다 라고 얘기들도 합니다. 근데 대기가 불안정하고 비가 많이 오고 하니까 대기가 불안정하고 소나기가 오게 되면은, 강한 소나기가 장마철에는 오잖아요. 오게 되면은 살포하고 4시간 정도밖에, 5시간밖에 안 되는데 비가 많이 왔다. 아니, 소나기가 확 왔다. 그럼 약효과가 뭐 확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럼 재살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또 그러면 또 약값도 많이 올라가고 하죠. 그 약효과를 우선 잘 받아야 되는데, 그런 상태에서 지나가게 되면은 또 병이 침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전착제, 빨리 이렇게 확산 해가지고 잎에 빨리, 사과에 빨리 되게끔. 그리고 전착제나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은 한 4시간 정도면은 거의 효과를 다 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착제하고 고착제를 사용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착제는 한 번도 사용 안 했고, 전착제를. 그래서 고착제도 때에 따라서는 사용을 해야 됩니다. 뭐 3일 연속 비가 많이 잡혀 있다든가 이러면은 고착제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전착제만 해도 뭐 크게 문제가 안 됐다는 거. 그래서 전착제, 고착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는 엽면 시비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해야 할 일 해가지고 1년 저가 6월 중순까지 마무리. 그 다음에 복잡한 나무들은 하계 전정을 하시는 분 하계 전정을 하시고 도장지 제거. 그 다음에 유목 같은 경우에는 유인 적심 작업을 5월 달에 조금 못 해가지고 늦더라도 바빠서 6월 달에도 좀 빨리 해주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드렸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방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렇게 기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4월 달에는 저희가 지역에 따라서 냉해를, 그때 저희도 지금 냉해 증상이 좀 있는, 홍로 같은 경우 꼭지가 짧은 사과들이 있듯이, 냉해가 있었고요. 그래서 뭐 작년 기후 영향도 있고 해가지고 꽃이 안 오고 사과가 착과가 불량하고 수정이 불량하고, 계속 그런 게 4월 달이었고, 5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평년 대비 뭐 1도나 뭐 2도 낮는다 그러는데 평균 기온이 아침 저녁으로 좀 5월달 같지 않은 아침 저녁에 추운 날씨를 이렇게 보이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왔고, 그래 5월달 이렇게 지나면서 보면은 제가 5월달 해야 할 일에 준드롭 현상, 그 현상이 지금 두드러지게 좀 있다 라고들 이렇게 얘기들을 하십니다. 그래 준드롭 현상이 있고, 그래 최근에 들어서 저희 쪽에도 이렇게 소나기가 좀 잡혀 있어서 한 뭐 오후 좀 늦게쯤 한 6시나 7시쯤 되니까는 자꾸 이렇게 소나기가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왔는데, 뭐 때, 뭐 이제 저희 쪽에는 안 그렇지만은 문경 쪽에도 뭐 우박이 왔다 그러고, 그 전에도 한번 또 문경 쪽에 이 우박이 왔다는 거를 제가 이렇게 봤는데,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뭐 여러 지역에서 우박 피해들을 좀 많이 입습니다. 그래서 우박 피해를 입게 되면은, 우선 사과, 저희는 사과니까 그런데, 막 잎이 막 다 우박에 맞아가 찢어지고, 잎이 찢어집니다. 찢어지고, 사과에는 우박을 맞아 가지고 막 찍혀버려요. 그러게 되면은 상품성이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되니까 잎이 이렇게 막 우박을 맞아서 이렇게 막 맞아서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잎 기능이 저하가 되겠죠. 아무래도 잎도 막 찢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사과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우박 피해가 요즘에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후 예측하거나 기후 이렇게 채널에 이렇게 보니까 지금은 좀 덜해졌는데 그 우박이 올 시기에 상층의 온도가 시베리아 저기압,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면서 그 지상에는 한 27, 8도, 30도 가까이 올라가 있으니까 서로 대기가 충돌을 하면서 소나기가 내리는데 그 상공에 있는 차가운 공기 영향으로 우박이 떨어지는 걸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온도가 지상에는 높은데, 예, 갑자기 우박이 내리니까, 그래 우박을 이렇게 맞아 가지고 피해를 보신 분들, 이렇게 뭐 영상에도 어떤 분은 또 이렇게 피해를 많이 입으셨다는 걸 보니까 좀 안타까운, 예, 그래 1차 저가를 거리 저가를 저도 이렇게 손이 아플 정도로 계속 했는데 요 시기 돼 가지고 우박을 맞게 되면은, 예, 상심이 크잖아요. 가수원을 가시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시던데, 예, 저 같아도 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길 정도로, 예, 의욕이 확 떨어지죠. 1차 거리저가하고 사과 비대해지는 걸 보면서, 지금은 거리저가만 해가면서 방제해가면서 수확을 기다리면 려고 준비는 바쁜 거는 다 해놓고 착과가 됐고 했는데, 예, 그 잎이 다 찢어지고 사과가 이렇게 다 우박에 맞으니까 상심이 엄청 큰 걸로, 예, 보여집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그래 뭐 이렇게 준드롭 현상, 그 다음에, 예, 우박 피해들이 또 일어나고 하는데, 6월 달은 뭐 어떻게 될라는지 기후가, 예, 그런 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는 또 6월 말이라고 예측은 하지만은 장마가 오게 되고, 저희는 장마기를 또 잘 넘겨야 됩니다. 예, 그때 또 문제가 많이 발생하니까 병충해 발생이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장마 전에 이렇게 방제를 꼼꼼하게 5일 방제식으로 해서 정규 방제야 보호살균제, 정규 방제야 보호살균제 촘촘히 해왔던 거는, 이때 벌써 문제가 생기면, 제가 그 탄저 이렇게 설명할 때에도 요 5월이 넘어설 때까지만 방제를 잘 해놓으면은 그 초기에 제가 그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에 갈반이 이렇게 보이는 거는 좀 우려가 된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탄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저도 <clears throat> 6월 말 빨리 나타나면 6월 말, 뭐 7월 초에 나타나는 분들은, 예, 그거는 찾기 좀 힘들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5월 중순이나 5월 하순에 벌써 감염이 돼 있던 게 나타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심각한 상태는 제가 넘어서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5월 초부터 해서 5월 말, 5월 달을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서, 예, 잡아놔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1단계는, 예, 심각한 1단계는 넘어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장마철을 넘어가게 되면은 2단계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3단계 정도 되면은 탄저나 갈반도 어느 정도 약제 이렇게 살포 주기적으로 잘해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처음에 5월 달에 뭐 별 문제도 없는데 뭐 이렇게 잎에 아무것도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 예, 저희는 예방 차원에서 방제를 하는 거지, 잎에 뭐가 보이고 난 다음에 아, 이제부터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예, 그거는 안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아, 그래 오늘 6월달 해야 할 일 해가지고는 이렇게 나눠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좀 바쁜 와중이더라도 1차 저가가 마무리가 되면 조금 제가 한결 있지만은 저도 일이 조금 많이 밀려 있어요. 그 유목별 유인부터 해서 계속 해야 됩니다. 도장지 제거도 해야 되고. 그래서 너무 바쁜 시기긴 하지만은 건강관리 하시면서 이렇게 일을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이렇게 마무리해 가면서 이렇게 다음 일을 진행하시는 게 건강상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오늘 일요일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